새 테마색 만들기. 프레젠테이션의 전체적인 일관성을 좌우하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바로 색입니다. 색을 사용할 때의 기준은 브랜드입니다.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색과 회사의 규정 색상을 잘 활용하면 그 회사만의 아이덴티티를 쉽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브랜드 색을 기준으로 테마색을 설정하면 색으로 프레젠테이션을 일관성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테마색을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슬라이드에 도형 개체가 지금 두 개가 있습니다. 도형 안에 채워넣어진 색들을 볼 수가 있고요. 우리가 도형의 색상을 바꾸기 위해서는 도형 서식에 도형 채우기 해서 여기에서 색상을 바꿔줍니다. 지금은 파란색, 강조 일, 이 색이 적용되어 있죠. 그리고 옆에 색으로 가면 또 다른 색으로 바뀌어지죠. 지금 잘 보시면 테마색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꾸기 위해서는 디자인 탭에 적용이라는 그룹에 자세히 단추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색이라는 것을 클릭해 보면은 오피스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파워포인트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색들을 볼 수가 있고요. 마우스 포인트를 갖다 대면 도형 개체의 색상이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무슨 소리냐면 이 도형 안에는 테마 색이 적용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내가 원하는 색이 있으면 선택해서 쓰시면 되고요. 없다 하면은 새롭게 만들어서 쓰시면 됩니다. 테마색을 새롭게 만들기 위해서는 색 사용자 지정 클릭하면 됩니다. 이때 들어가는 방법이 여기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보기에 슬라이드 마스터의 배경이라는 그룹에 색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테마색을 내가 선택해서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색 사용자 지정에 들어가서 새롭게 만들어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는 방법 두 가지 중 여러분들이 편한 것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마스터 보기 닫기 하고 빠져나오고요. 디자인 탭에 다시 들어가서 적용이라는 그룹에 자세히라는 단추를 누르고요. 색, 색 사용자 지정. 그러면은 새 테마색 만들기라는 대화 상자가 열리고요. 테마색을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 색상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조 일부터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조 일에 여기 있는 색 말고 다른 색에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색으로 색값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강부터 보면은 빨강은 영, 그리고 녹색은 백십팔, 그리고 파랑은 백구십일, 그리고 확인하고 빠져나옵니다. 조금 진한 파랑이죠. 그리고 강조 이에 들어가서 다른 색, 마찬가지로 알지비 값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백칠십팔, 그리고 팔십구 확인하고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강조 삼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색, 그리고 알지비 값 마찬가지로 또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에 육십오에 백오십사, 그리고 확인. 강조 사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지비 값 변경하도록 할게요. 백이십팔에 백구십오에 그리고 육십오 확인. 그리고 강조 오 바꿔보도록 할게요. 다른 색 들어가시고요. 마찬가지로 알지비 값 이백오십사, 그리고 백삼십일, 그리고 칠십오 확인. 강조 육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색에 들어가서 빨간색을 이백오십오, 그리고 녹색을 백칠십구, 그리고 파랑을 영으로 입력할게요. 확인. 자, 이렇게 색상 정해줬고요. 하이퍼링크와 여러 번 하이퍼링크도 변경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하이퍼링크의 색상은 사십사에 칠십일에 백오십팔 확인. 그리고 여러 번 하이퍼링크 바꿔주도록 할게요. 백이십칠에 백이십칠에 백이십칠 확인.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름을 지정해 주셔야 돼요. 이름을 더 원 플러스라고 입력을 합니다. 그런 후에 저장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도형의 색깔이 조금 진해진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건 뭐냐면은 강조 일에 들어간 색이 우리가 도형을 그렸을 때 채워넣어지기 색이라는 거예요. 보시면은 삽입 탭에 도형 들어가서 사각형을 클릭해서 도형 그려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채워넣어지는 색이 강조 일에 들어간 색입니다. 우리 도형 채울 때 도형 채우기 누르죠. 테마색의 이 부분, 가로 부분을 확인해 보세요. 방금 전에 바뀐 색 사용자 지정의 그 테마색 설정한 것들이 여기에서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지정한 그 색들로 선택을 해서 사용하기 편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색을 지정하면은 좋은 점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 번 슬라이드로 와서 텍스트에 어떤 색상을 적용할 때도 이 방법을 테마색을 적용해서 쓰시면 좋습니다. 텍스트를 선택하고 도형 서식에 WordArt 스타일의 텍스트 채우기 가보세요. 마찬가지로 테마색 해서 여기가 어때요? 우리가 지정한 그 테마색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원하는 색으로 클릭. 그리고 두 번째 슬라이드 도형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지요. 자, 이렇게 클릭하고 도형 스타일을 한번 볼게요. 도형 채우기에 이 부분도 테마색으로 바뀌는 거고요. 도형 스타일의 이 빠른 스타일도 테마색으로 바뀝니다. 보시면은 가로가 우리가 테마색을 강조 일, 이, 삼, 사, 오, 육 정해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필요한 그 느낌, 내가 원하는 게 있다 그러면 클릭. 그리고 세로축으로 같은 색상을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 효과를 여러분들이 정했다 그러면은 다시 자세 단추 눌러서 이 줄 안에서 같은 계통 안에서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뭐 이걸 하겠다. 이렇게 뭐 좀 잘 안 어울리면 입체감 느낌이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해서 통일감 있는 색감으로 해주시는 것이 좋다는 거. 그리고 표 부분에 색상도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표를 그리고 디자인 적용하실 때 빠른 스타일 안에서 표 스타일 보시면은 자세히 눌러보면 얘도 마찬가지로 강조 일이에요. 이게 이 색상의 이름을 보면은 테마 스타일 일, 강조 일로 되어 있죠. 강조 일에 들어간 색으로 되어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중에서 뭐 원하는 거 선택. 그리고 표의 음영도 테마 색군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뭐 펜색도 마찬가지예요. 사용자 지정한 테마색으로 바뀐다라는 거죠. 테마색 한 번만 설정하면 이렇게 다양한 것이 자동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그리고 차트를 클릭하고 마찬가지로 차트에서도 이 내가 정한 테마색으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색 변경에 들어가시면 여기가 우리가 정한 테마색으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원하는 거 클릭, 그리고 뭐 차트 스타일 중에 원하는 스타일로 선택하셔도 되겠죠. 자, 그러면 아주 손쉽게 색을 통일감 있게 디자인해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마색이 적용되는 것 중에 하나가 스마트 아트 그래픽으로 그린 요소들이 테마색으로 적용이 됩니다. 스마트 아트 디자인이라는 탭을 열고요. 색 변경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어때요? 강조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바뀐 거 볼 수가 있어요. 이 중에 원하는 거 클릭 하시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슬라이드가 전체적으로 통일감 있는 스타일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테마색을 여러분들이 설정해서 쓰시게 되면 프레젠테이션 디자인을 전체적으로 통일감 있게 만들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는 꼭 테마색을 정의해서 여러분들만의 테마색을 만들어 쓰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디자인 탭에 들어가서 적용이라는 그룹에 자세히 단추 누르고 색을 눌러보면은 설정하기 전에는 없었던 사용자 지정 항목이 내가 설정한 색 사용자 지정 항목으로 뜨고요. 그 아래쪽에 오피스로 정해진 색들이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테마색은 여러분들이 여러 개를 만들어 쓸 수가 있으니까 그 작업에 맞도록 테마색을 여러 개 써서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